반갑습니다. 주식장터 송필호입니다. 3월 마지막 날이죠. 3월 마지막 날 두 번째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주부터 꿈틀거리기 시작한 우주항공 관련주들이 꿈틀거렸죠. 제가 보기에는 4월 달에도 우주항공 관련주들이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가 이어질 가능성이 커 보이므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우주항공 관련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끝까지 시청하시고 4월 달에도 운수대통 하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개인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죠. 그래서 아직까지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저 개인 유튜브를 주위에 주식 투자하신 분들에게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린다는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난주에 우주항공 관련주들이 좀 움직인 배경부터 간단하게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주항공 관련주가 움직인 이유는 3월 28일이죠. KB증권에서 이제 삼성그룹이 앞으로 그 어떤 사업에 투자할 것인가를 그런 보고서를 냈습니다. 거기에 보고서 내용을 보면은 앞으로 삼성그룹이 우주항공 쪽에 투자를 확대하지 않을까 그런 보고서가 나오면서 우주항공 쪽에 투자 분위기가 살아나면서 지난주에 우주항공 관련주가 강한 상승 배경이 된 첫 번째 요인이라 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정부가 우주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겠다고 발표를 했죠. 특히 윤 대통령이 민생투어를 가면서 사천이죠. 사천 지역에서 우주항공 관련 여러 가지 민생 상담을 민생 투어를 하면서 앞으로 정부가 우주 탐사, 우주 수송, 우주 산업, 우주 안보, 우주 과학 등 이 5대 분야에 정부가 예산을 1조 원 정도 투자를 해가지고 우주산업을 활성화시키겠다라고 밝힘에 따라서 지난주에 우주항공 관련주가 또 강한 상승세 배경이 되지 않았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5월달이죠. 5월달에 정부가 우주항공청을 설립을 한다고 지금 발표를 했죠. 그러면 또 우주항공청이 설립이 되면은 항공우주 관련주 중심으로 또 선별적인 상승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다음에 작년부터 스타링크죠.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회사죠. 저궤도 위성을 발사한 그 스타링크가 한국에서 서비스를 시작하려고 우리나라에 지금 심사를 신청을 했죠. 제가 보면 스타링크 심사 결과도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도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주 관련주가 또 상승 배경이었고, 또 지난주에 또 나온 뉴스가 하나 있었죠. 컨텍이죠. 컨텍이라는 회사가 한화 시스템하고 전략적 업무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도 우주 항공 관련주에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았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주 항공 관련 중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종목 먼저 세 종목을 이야기해주고 그 밖의 종목 몇 종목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한번 관심 가질 종목은 컨텍이라는 종목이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신규 상장한 종목 중에 하나죠. 작년 매출 기준으로 보면은 매출 분야의 그 비중을 한번 따져보면요. 지상국 시스템 엔지니어링 사업이 한 78% 정도를 차지합니다. 이 지상국 시스템이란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인공위성이 발사되면 그 우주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수집을 하겠죠. 그 우주 항공에서, 그러니까 우주 위성에서 그 전송되는 여러 가지 영상이나 데이터를 지상에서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겠죠. 그 지상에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상국 시스템을 만드는 업체가 컨텍이라는 회사죠. 그래서 이쪽 매출이 한 80% 정도를 차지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 솔루션, 그 데이터나 영상 같은 거를 이제 수신을 하면은 정부나 각 기업체에 또 전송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이런 네트워크 솔루션 매출이 한 12% 정도 차지하고, 그 밖에 데이터 처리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컨텍이라는 회사가 이제 어떤 회사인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요. 우주 지상국 서비스 및 위성 영상 전문, 그러니까 위성 영상을 전문적으로 배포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공위성에서, 우주에 있는 인공위성에서 수집한 데이터와 영상을 수집해 가지고 지구로 인공위성이 전송을 하겠죠. 그 전송된 데이터와 영상을 수집해 가지고 지상에서, 그러니까 지구에서 지상에서 수집을 해가지고 정부나 기업체에게, 그러니까 이런 정보가 필요한 정부나 기업체에게 전송하는 시스템이 필요하겠죠. 이런 전송하는 토탈 솔루션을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인공위성 발사가 많아지고 그럴 경우는 이제 컨텍 같은 종목이 수혜가 예상된다는 이야기죠.
특히 이와 같이 이제 그 지구에 설치하는 여러 가지 데이터를 받아볼 수 있는 지구에 설치하는 것을 우리가 지상국이라고 합니다. 자체 지상국을 보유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체 지상국을 한 10개 정도 보유하고 있고, 올해는 이런 지상국들을 15개까지 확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특히 제주대 국내 최대 우주 지상국을 건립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각국에서 그다음에 각국에서 최근 그다음에 민간 기업들이 인공위성 발사수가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죠. 그러면 이 인공위성들의 서비스를 수신할 수 있는 이제 지상국이 필요하겠죠. 그러면서 이 지금 컨텍이 지금 인공위성, 그러니까 지상국을, 그러니까 인공위성이 싸는 정보나 영상들을 수집할 수 있는 인공위성 수가 개수가 지금 2022년에 63개에서 금년 1월에는 1000개로 늘어났다는 얘기죠. 이제 많은 이 위성들하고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와 같이 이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위성 수가 개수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상국 매출이 빠르게 빠르게 성장세를 보이겠다는 얘기를 해드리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고성장이 기대되고 있다는 얘기죠. 정부가 지금 지상국, 우리나라 정부죠. 지상국 구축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함에 따라서 수혜가 예상되고 있고, 특히 민간 기업들이죠. 민간 기업들도 최근 우주 쪽에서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영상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상당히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죠. 이와 같이 민간 기업들의 또 사업도 앞으로 수주가 기대됨에 따라서 이쪽에 고성장이 기대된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있고요. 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에는 한화시스템하고 전략적 업무 계약을 체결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한화 시스템하고 시너지 효과도 좀 기대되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컨텍이라는 종목을 잠깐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텍이라는 종목은 주가가 최근에 좀 소외되면서 지난주에 좀 강하게 반등이 나왔죠. 근데 이제 지난주에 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 강한 상승세를 보이면 절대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되겠죠.
최근에 시장의 가장 큰 문제점이 그거죠. 시세의 연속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절대로 이렇게 단기에 좀 상승 종목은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제가 보면은 컨텍이라는 종목을 매수를 하고 싶으시면은 지난 주말에 19,450원에 끝났죠. 이번 주에 한 18,000원 정도까지, 18,000원 정도까지 조정, 그러니까 이격 조정이 좀 들어오면은 18,000원 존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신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절대로 추격 매수 하지 마시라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한번 소개해드릴 종목은 AP위성이라는 종목을 좀 소개를 해드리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2000년도에 설립돼가지고 설립한 지가 한 30년이 넘었죠. 그러면서 지금 보면 아니 30년이 아니라 20년이 넘었네요. 20년이 넘었네요. 20년 전에 20년도에 설립된 인공위성, 그 다음에 위성 통신 단말기를 제조하는 업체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매출 구성을 보니까 위성통신 단말기 매출이 63%를 차지하네요. 단말기 매출이 비중이 많네요. 그 다음에 인공위성 개발, 부품 개발의 매출이 한 22% 정도 나오고 기타에서 한 14% 정도 수익률이 나오고 있네요. 그러면 AP위성이 어떤 회사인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성통신 단말기를 만든다는 얘기죠. 통신할 수 있는 단말기를 만든다는 얘기죠. 우리가 이제 인공위성이 이제 발사된 후 지상에서 이용하기 위해서는 위성하고 그 다음에 그 신호를 연결해주는 단말기가 필요하겠죠. 위성하고 신호를 연결해 줄 수 있는 단말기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성통신 서비스 사업자도 필요하겠죠. 특히 이제 AP위성이 가장 이제 대표적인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은 핵심 단말기입니다. 이동통신을 통해서 이제 여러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통화할 수 있는 그런 이성통신 단말기를 만든다는 얘기죠. 특히 얘가 이제 AP 위성의 가장 큰 장점은 그겁니다. 단말기에, 그 단계 이성통신 단말기의 가장 핵심 기술은 이성통신 통합 반도체 칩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성통신 단말기 제조 단가를 낮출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는 업체를 할 수 있겠고, 특히 AP위성은 세계 글로벌 이송통신 거의 1위 업체인 투르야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성통신 단말기를 독점 납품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쪽에 이성통신 쪽에 매출이 크게 이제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동안 이동통신 단말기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사막 같은 오지에서만 사용이 됐죠. 근데 최근에 이제 저궤도 위성통신이 도입되면서 신규 단말기 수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됨에 따라서 이쪽 위성통신 단말기 분야의 매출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특히 이제 우리나라 누리호죠. 누리호가 발사에 성공을 했죠. 누리호 같은 경우는 2022년에 발사된 누리호에서 이제 AP성 같은 경우는 이제 전용 성능이 검증이 됐죠. 그러니까 발사된 위성에서 이제 AP성이 만든 여러 가지 위성체들이 이제 검증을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검증을 했기 때문에 최근에 위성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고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최근 정부 주도 이제 우주 프로젝트가 계속 지금 활성화되고 있죠. 그래서 누리호에서 성공한 여러 가지 기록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사회가 앞으로 정부가 주도한 우주 산업에서도 꾸준한 성장성이 좀 기대되고 있다는 얘기를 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사업 다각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존에 이제 이동통신 단말기가 사막기 같은 오지 지역에서만 사용됐는데 최근에 이제 저궤도 위성을 발사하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죠. 대표적으로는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 그 다음에 영국의 온웹, 그 다음에 미국의 아마존 같은 회사, 그 다음에 중국의 또 회사들도 저궤도 위성들을 발사를 하고 있죠. 이와 같이 저궤도 소형 위성 발사에 따라서 앞으로 그 위성들하고 통화할 수 있는 신규 단말기 수요도 증가 추세를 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올해 스마트폰 형태의 신제품을 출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면서 위성통신 단말기가 작년 대비 40% 증가한 한 7만 대 정도 매출이 기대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과학기술부가 주관하는 한국형 위성항법 시스템 KPS라고 그러죠. 이 사업에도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관측 위성 아리랑 7호의 사업도 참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분기죠. 2분기는 다음 달부터죠. 2분기가 시작되죠. 그 2분기부터는 초소형 군집 위성 발사와 달 탐사선 개발 등 다양한 우주 프로젝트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동사도 여기에 참여하면 상당히 금년도에 실적이 개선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 증권사 보고서를 보면은 AP성이 금년도 매출은 613억 정도로 한 24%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영업이익은 112억 정도, 11% 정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년도에 실적이 좀 대폭 개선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다음에 AP성의 차트를 보면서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AP성도 지난주에 주가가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였죠. 거래량이 수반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면은 이 종목도 절대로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제가 만약에 AP성이 매수를 하고 싶은 분들은 저는 17,500원 미만에서 17,500원 미만에서 조정이 나올 때 매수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보면은 이쪽 지금 우주항공 관련주들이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다음 주 초반에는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화요일이나 수요일쯤, 만약에 월요일날 주가가 좀 밀릴 때 저점 매수한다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한번 소개할 종목은 제가 보면은 쎄트렉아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 쎄트렉아이는 매출을 보면은 자, 위성 쪽의 매출이 92%를 차지하죠. 자회사 매출이 8.6% 정도 차지하죠. 이 종목 같은 거는 이제 인공위성 개발하고 제조업을 하죠. 이와 같이 인공위성 개발하고 제조업, 인공위성을 제조하는 기업인데 또 자회사들을 가지고 있죠. 그 인공위성에서 보내는 영상 처리를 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자회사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인공위성 영상을 판매하고 인공위성 영상을 분석하는 또 자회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자회사들도 성장성이 부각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 특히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분을 36%까지 확대를 했습니다. 전환 청구권, 그러니까 CB 전환 청구권을 행사해가지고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일대주주로 이제 올라섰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앞으로 다수 우주 프로젝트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시너지 효과가 기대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특히 이제 쎄트렉아이가 지난주에 상당히 강한 흐름을 보였죠. 지난주 목요일 같은 경우는 주가가 거의 급등세를 보이면서 장대 양봉이 나타났죠. 쎄트렉아이가요.
이 종목도 이제 단기에 너무 많이 올라있죠. 단기에 지난주 목요일날 급등을 하면서 단기에 너무 많이 올라있죠. 이 정도 따라가면 안 되겠죠. 따라가면 안 되겠죠. 눌림목 조정이 나올 때 내가 보면 41,500원 정도 자, 조정이 들어올 때 41,500원에서 41,000원 정도까지 조정이 나올 때는 한번 접근해 보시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절대로 역시 무리하게 따라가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 밖에 이제 우주항공 관련해서 이제 몇 개 종목이 더 있죠. 몇 개 종목을 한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캔코아 에어로스페이스라는 종목도 있죠. 이 종목도 지금 보면은 우주항공 관련주가 좀 움직이니까 얘도 지금 바닥권에서 좀 거래가 수반되면서 좀 꿈틀거리고 있죠. 캔코아 에어로스페이스도 주가 바닥권에 있죠. 자, 이런 우주항공 관련주가 되면은 같이 움직이면은 좀 따라 움직일 가능성이 있겠죠. 그 다음에 제노코라는 종목도 우주항공 관련주의 하나죠. 제노코라는 종목도 보면은 주가가 지금 바닥권에 있죠. 바닥권에 있죠. 제노코도 바닥권에 있는데 우주항공 관련주가 강하게 움직이면 후발주로 좀 따라 움직일 가능성이 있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또 한 종목을 더 소개를 해주면 코츠테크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코츠테크는 냉정히 보면은 우주항공 관련주가 아니죠. 이 코츠테크입니다. 코츠테크는 우주항공 관련주가 아닌데 얘는 방산 관련주입니다. 방산 관련 컴퓨터 embedded 시스템을 만드는 업체죠. 이게 뭐냐면 다시 쉽게 설명해 주면은요, 자기들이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직접 개발하고, 그다음에 컴퓨터를 직접 제조를 해가지고 그 컴퓨터 시스템을 방산업체에 납품하죠. 이 말씀드리면은 현대로템이나 그 다음에 한화 시스템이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데 이런 자체 개발한 시스템하고 컴퓨터를 납품을 해가지고 납품을 하기 때문에 방산업체로 분리된 종목 중에 하나죠. 코츠테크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실적이 나온 종목 중에 하나죠. 최근 방산업체로 좀 엮이면서 주가가 지금 방산업체 관련주 주가가 상당히 흐름이 좋죠. 이번 코츠테크도 한번 주가가 한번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은 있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뭐 단기적으로 한번 접근하신 분들은 코츠테크놀로지 한번 관심 한번 가져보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종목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우주항공 관련주 종목들을 정리를 해드리면요. 컨텍이라는 종목이 있다. 지상국 시스템을 만드는 업체다. AP위성이라는 종목이 있다. 얘는 위성통신 단말기는 업체다.
쎄트렉아이라는 종목이 있다. 이 종목은 인공위성을 개발하는 업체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아까 제노코라는 종목도 있었고, 코츠테크 놀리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방산 쪽에 컴퓨터하고 소프트웨어를 제작해가지고 그 납품하는 방산업체라는 얘기를 해드립니다. 코츠테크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한번 접근해 볼 만한 종목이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주항공 영상을 이 정도로 마치고요. 또 제가 오늘 시간이 남으면 또 다른 영상들을 제작을 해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시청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두 번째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